안녕하세요. 동피마입니다. 어, 오늘은 음, 오늘 어, 저희 동네는 아니지만 의정부에 있는 그 아주 맛있다는 칼국수집을 갔다 왔어요. 근데 그 칼국수집에 음, 어떤 사장님이 <laughs> 사장님이 뭘 하고 계시냐면 그 칼국수집은 투명한 이렇게 상자 안에 들어가셔가지고 거기서 그 반죽을 밀으세요. 반죽을 밀으시는데 그 반죽이 그 손으로 다 밀어, 밀으셔가지고 그래가지고 그걸 다 칼로 써셔서 그걸로 칼국수를 만드는 거를 이렇게 완전히 디피용으로 이렇게 아크릴로 된 상자 안에 들어가셔서 사람들한테 다 보여주시는 거예요. 근데 그 사장님이 되게 특이한 게 있어요. 반죽을 미는 사람이 대부분 이렇게 이렇게 앞치마 같은 걸 입고 되게 이렇게 어, 작업복 같은 걸 입는다거나 그게 아니라 하얀색 와이셔츠에 넥타이를 딱 매시고 그리고 반, 반죽을 밀어서 어, 그걸로 사람들이 이렇게 눈으로 딱 이렇게 입구에 딱 들어가면 그 사장님이 딱 계시는 거예요. 그래서 그걸 딱 보면서 이야, 진짜 저렇게 하루 종일 어떻게 <laughs> 반죽을 밀 수 있을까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너무 이렇게 그 전문가의 그 처음부터 끝까지 똑같은 힘과 강약 조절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미는 거를 기다리면서 볼 수가 있어요. 그 집은 항상 가면은 밖으로 줄이 한 오십 미터 정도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데 제가 오늘 갔을 때에는 평일임에도 불구하고 평일날 어, 점심시간이 지난 거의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한 이십 미터는 좀 그런가? 한 십오 미터 정도의 줄이 서 있어요. 그 줄이 이렇게 들어갈 동안 한 삼사십 분 이상 이 정도 기다리면서 한 시간 정도 기다리다가 그 안으로 이제 식당, 식당 안으로 입장을 해서 이제 그 사장님을 딱 보는 순간, 그때도 이제 기다리고 있는 중이죠. 근데 그 사장님 보는 순간, 와, 내가 저 사장님이 저렇게 땀을 흘려서 열심히 민 그 반죽으로 된 칼국수를 먹는구나, 이런 기쁨에 <laughs> 굉장히 그 기대를 하면서 있게 됩니다. 그래서 그 칼국수집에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정말 맛있어요. 진짜 사골 국물이 정말 예술인데, 그 칼국수 집에 들어가기 전에 제가 오늘 느꼈던 생각을 얘기해 보려고 그래요. 음, 많은 그 부모님들이 사실 다른 사람을 쫓아서 이렇게 교육을 많이 시키잖아요. 뭐 공부를 해야 되니까 뭐 얘는 뭘 해야 된다, 뭐 영어 공부도 해야 되고 뭐 이것저것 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, 그 아이에 맞는 교육을 시켰으면 좋겠어요. 이 칼국수 사장님도 사실 뭐 다 초등학교도 나오시고 뭐 중학교, 고등학교 다 나오셨지만 사실 경영 능력이 되게 뛰어나신 거는 맞지만 어떻게 보면 반죽을 정말 잘하시고 그 식당을 이끌어 가시는 그 부분이 사실 초등학교 때 배우는 게 아니잖아요. 중학교 때 배우는 게 아니잖아요. 그 노하우를 가진 거를 사실 가지고 태어나는 부분이 있으실 거예요. 누가 그 식당을 보고서 어떤 사람이 그 식당을 어 저거 정말 괜찮아. 그래서 카피해가지고 자기가 자기 동네에 차린다고 똑같이 차린다고 해서 다 성공하지 않거든요. 다 성공하지 않아요. 망해요. 망한 사람이 정말 많아요. 왜냐하면은 똑같은 걸 카피해서 차려도 사실 어떤 사람은 그거를 자기 걸로 만들어서 소화해서 정말 열심히 해가지고 그거를 정말 성공시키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본인은 그게 자기의 것이 아닌데 남들이 잘 된다고 하니까 그걸 똑같이 모방해서 그거를 가지고 어, 다른 지역이나 내 우리 집 동네에 이렇게 차렸다고 해서 그게 성공한다는 보장이 정말 없는 거죠. 어, 우리가 그런 사례들 굉장히 많이 보잖아요. 이렇게 직장을 다니시다가 그분이 직장을 그만두시고 정년퇴직을 하셔가지고 남들이 다 잘 된다고 하니까 치킨집을 차렸다가 실제로 제 저희 동네 옆 저희 제가 사는 데 옆에 치킨 피자집을 차리셨어요. 어떤 사장님이. 근데 딱 봐도 직장 생활한 지 얼마 안 된, 그러니까 직장 생활에서 때를 벗은 지 얼마 안 된, 어, 정말 자영업을 이렇게 하시지 않으셨던 분이라는 게 딱 느껴졌어요. 근데 그분이 차리신 다음에 어, 전 정말 깜짝 놀랐어요. 대부분 상가가 기본적으로 계약이 이 년 정도 하잖아요. 이 년이나 삼 년 정도 계약을 하는데 길면 오 년. 근데 그분은 한 팔 개월 정도 하고서 그 일을 접으셨어요. 얼마나 많은 손해를 입었을까요? 근데 그런 부분들이 사실 본인이 태어, 태어날 때 가지고 있는 성향들이 있어요. 그거를 키워줘야 되는 게 교육이에요. 아이가 공부에 사실 집중을 못하고 공부에 정말 음, 흥미가 없다면 사실 부모로서 이끌어주는 그 부모로서 다른 분야에 얘가 어떤 것이 관심이 있나를 진짜 면밀하게 잘 살펴보셔야 돼요. 그래서 이 아이가 정말 뭘 하나 가지고 어, 이 사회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가를 보셔야지 이 아이에게 계속 안 되는 공부를 투여한다고 이 아이가 그걸로 인해서 이 사회생활을 할 수 있는 그 상황이 되지 않아요. 어, 저도 사실 저도 아이를 둘을 키우고 있지만 어, 공부를 하는 아이와 안 하는 아이를 저는 구별해서 교육을 시켜요. 근데 그게 뭐 사실 지금으로 봐서는 이 아이한테 정말 적절한 교육을 내가 하고 있다고 볼 수도 없어요. 왜냐하면 그냥 그 아이의 성향에 따라서 어떻게 할까를 제가 연구하면서 선택해 주긴 하지만 그 아이가 정말 싫다고 하면 저도 그거를 강요할 수 없는 부분이기도 해요. 근데 어, 이 아이에게 정말 합당한 교육이 무엇인가를 부모는 정말 고민을 많이 해봐야 돼요.
아이에게 맞는 교육, 그 정말 칼국수집 사장님처럼 정말 그렇게 성공을 하기까지 그 사장님도 엄청난 고난과 역경을 많이 겪으셨겠지만 그 사장님이 초등학교 때, 중학교 때 배운 것으로 그 칼국수집을 성공하진 않으셨을 거란 말이에요. 그때 뭐 순위별로 그때 공부를 잘했던 그 성적표대로 그 성공의 여부가 결정되진 않는다는 거죠. 이 아이가 무엇으로 성공하든 엄마는 엄마가, 엄마나 부모가 사실 봤을 때 이 아이의 성공 가능성을 열어주는 쪽으로 교육을 해야 된다는 거죠. 우리가 정말, 어, 부모가 정말 먼저, 어, 우리가 태어나서 먼저 이 세상을 겪은 부모로서, 어, 온전히 그 아이를 잘 바라보고 아이에 대한 교육을 잘 이끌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이만 끝!